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두 래퍼 엠씨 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엠씨가
아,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피규어는 자, 간만에 미소녀 준비해봤습니다. 네, 제가 유일하게 수집하고 있는 미소녀 라인입니다. 자, 바로 자, 고토부키야 회사에서 나온 지아이조 시리즈의 돈 모레노. 네, 돈 모레노입니다. 네. 어, 지금 앞에는 제가 그동안 수집해온 자, 고토부키야 미소녀 시리즈 라인들을 한번 쭉 놔둬봤습니다. 뭐 보면은 쪽에 스칼렛도 있고, 여기 이제 바로네스, 이제 크림슨 버전의 바로네스, 그다음에 바로네스, 그 다음에 우리 또 레이디 제이, 그리고 앞에는 이전, 요거 나온 이전 버전의 돈 모레노입니다. 요거는 이제 블랙이라면 요거는 그 화이트 의상의 버전입니다. 자, 야마시타 슈냐 작가님의 일러스트를 피규어화한 작품입니다. 네. 어, 돈 모레노 같은 경우에는 십팔분의 일 스케일로는 출시가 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잘 이 캐릭터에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스톰 섀도우라든가 스네이크 아이즈 같은, 같은 아라시카게 그런 동문입니다. 그 닌자 집단 출신인데, 어, 세뇌를 당해서, 코브라에 의해서 세뇌를 당해서 코브라 이제 편에서 이제 싸우게 되는데, 나중에는 이제 세뇌가 풀리면서 이제 스네이크 아이즈와 함께 또 악의 무리인 코브라에 맞서 싸우는 이제 그런 캐릭터입니다. 어, 이 이전 버전의 돈 모레노도 상당히 잘 나왔어요.
지금 이 버전도 어, 색깔만 다르고 똑같아요. 예, 디자인 똑같은데 unmask head가 추가가 돼서 이제 출시가 된 건데요. 아, 이 unmask head가 <laughs> 너무 이뻐. 예, 물론 지금까지 나온 것들도 모두 이쁘지만, 야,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이쁘지 않나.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제 스타일이에요. 네, <laughs> 머리 긴, 머리 긴, 좀 약간 그 표독스러운, 좀 약간 좀, 어, 우리 말로 하자면 좀 약간 싸가지가 좀 없어 보이면서 좀 무서운 누나. 예, 무서운 누나, 무서운 누나인데 센 누나지만, 예, 어, 뭐 얼굴이 이쁘니까, 네, 보면 좀 약간 센 누나 같지 않나요? 네, 얼굴이. 예. 가격이 좀 어느 정도 나가기 때문에 계속 상황을 보면서 기다렸는데, 네, 어느 틈엔가 또 어느 순간 또 매물이 올라왔길래 또 바로 또 구해 왔습니다. 바로 한번 또 언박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돈 모레노, 자, unboxing go go go!
Check.
자, 박스부터 잠깐 간단히 볼게요. 자, 코토부키야 제품이고요. 자, 지아이조가 이렇게 금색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돈 모레노. 아, 이쁘죠? 네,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사랑합니다, 돈 모레노. 자, codename은 스네이크 아이즈 이 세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좀 화이트 의상이잖아요. 아무 이제 코브라이에서 이제 세뇌를 당하면서 약간 스톰 섀도우와 같은 또 화이트 계열의, 이거는 저기 아라시카게 문양도 보이죠. 네, 돈 모레노. 네, 어우, 리미티드 에디션 한정판입니다. 네, 어우, 이제 벚꽃 날리면서 이렇게 또 다리 있고, 아, 이쁩니다. 네, 어우, 이게 이렇게 또 어메이징 디테일, 정말 어메이징 하지 않습니까? 네, 정말 어메이징 합니다. 네, 요거 블랙과 그 레드의 조합도 상당히 이쁘지만, 요 화이트와 요 레드의 요 조합도 상당히 멋진 것 같습니다. 요것도 이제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왔던 거, 요것도 블루 계열의 바로네스, 또 약간 노란색 복장을 입은 레이디 제이입니다. 예전처럼 또 이렇게 파일 카드가 이렇게 있죠. 네, 그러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어, 어, 어. 음, 여기도 있네. 네, 아, 이런 식으로. 또 모레노, 또 모레노, 모레, 모레노. <laughs> 네. 어우, 이뻐요. 이렇게 헬멧 헤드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화이트 이제 헬멧에 이렇게 바이저가 약간 그 메탈릭 레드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요.
카타나 두 자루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요거는, 요거는 아예 전체 블랙이네요. 요 블랙, 요 카타나에는 요 아라시카게 문양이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건 이렇게 예, 손까지 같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마찬가지로 약간 이렇게 카타나를 이렇게 오른쪽 어깨에다가 이런 식으로 하고 있죠. 한번 같이 한번 봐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이쁩니다. 여러분들은 블랙이 좋은가요? 화이트가 좋은가요? 저는 당연히 이 언마스크 헤드 화이트입니다. 음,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머리가 상당히 길어요. 네, 아우, 긴 미소녀, 머리 긴 미소녀. 네, 상당히 좋아하는, 네, 그런 스타일입니다. <laughs> 네. 여기 보면 똑같은 카타나. 여기 어깨, 여기 등에도 이렇게 카타루 두 자루 이렇게 칼집이 있고, 이렇게 이 허리 라인, 이 허리 라인 같은 경우에는 그 약간 이 블랙에서는, 블랙에서의 이 레드와 좀 달라요. 요 레드는 그냥 좀 약간 자주빛깔이 나는 레드라고 하면, 요거는 정말 그 메탈릭, 우리가 좋아하는 그 아이언맨에 딱 나오는 그 메탈릭 레드가 이렇게 딱 이렇게 있으면서 상당히 좋죠. 그리고 여기 벨트에는 또 아라시카게 문양이 들어가 있고, 요거는 뭐 다른 이제 권총은 또 들어있지 않습니다. 어, 요것도 약간 메탈릭, 그 실버, 메탈릭 실버를 이렇게 해줬죠. 그리고 요게 또 건틀렛, 요 팔 쪽에도 요 팔 건틀렛도 이런 식으로 메탈릭 실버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가슴 정 가운데 부분에는 또 아라시카게 문양이 들어가 있고, 또 이런 쪽 왼쪽, 왼쪽 가슴 쪽에는 또 이제 코브라 마크가 다 이렇게 보이네요. 뒤태도 상당히 좀 약간 여성성을 강조해서 약간 이렇게 골반 라인도 되게 이쁘게 잘 떨어지게 이런 식으로, 예, 칼이 중간에 있어요. 예, 잘 빼야겠네요. 어, 아, 요것도 따로 분리가 되네요. 네. 어, 부러진 거 아니지? <laughs> 오, 씨, 깜짝이야. 좀 약간 이런 스타일도, 어, 괜찮네요. 두 개 사야 되나요? <laughs> 요, 요 버전도, 요 헬멧 버전도 되게 상당히 이쁜데요.